폭염, 한파 등 전력 수요 급증에 따른 전력 수급 위기 및 정전 발생 시 비상발전기를 가동하는 무정전 자동전환 절체 장치입니다. 무정전 자동전환 절체 장치의 주요 기능입니다. 과도한 전력 사용이 예상되는 경우 비상발전기를 이용한 국가 전력망 피크 시 대규모 정전 사태 예방에 사용됩니다. 중요 부하 보호에 있어 UPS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며 설비 유지 보수 시 비상전원 절체 후 점검할 수 있습니다. 비상발전기의 AVR 및 조속기를 능동 제어하여 동기 실패 및 투입 시 과도 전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무정전 비상전원 절체 후 발전기 부하 운전으로 발전기 수명 연장이 가능합니다. 피크 발생 시 비상전원을 이용한 전력 관리가 가능합니다. 무인 원격 제어 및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리젠코의 무정전 자동전환 절체 장치는 다릅니다. 발전기 능동 제어를 통한 AVR, 조속기를 제어하여 동기 조건 안정화가 가능합니다.
8인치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편의성이 있습니다.
8인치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편의성이 있습니다. 비상전원과 상용전원 절체 시 정전 없는 자동전환 절체 장치는 리젠코입니다.